네. 자, 먼저 오늘 저희가 준비했던 원고와는 달리 하나 이슈를 추가했습니다. 어, 배우 조진웅 씨 얘기를 해봐야 될 텐데요.
네.
소년범 논란에 휩싸이고 지난 과오에 대해서 책임을 지겠다면서 이십일 년 만에 어, 배우 생활을 마침표를 찍었습니다. 자, 뭐 안타까워하시는 분들도 많으시고 그리고 또 비난하시는 분들도 많으신데, 글쎄요, 뭐 개인적으로 본인의 생각들을 얘기할 수는 있습니다만 이게 난데없이 또 정치권의 이슈로 옮겨 붙었습니다. 자, 그러니까 어, 이 논란이 되는 가장 큰 이유는 그거죠. 그동안 강직하고 정의로운 이미지를 쌓았던 배우 조진웅 씨. 그런데 과오의 내용을 들춰다 보니까 그와 너무도 다른 행보였다. 이래서 충격을 받은 건데, 글쎄요, 그럴 수 있다 쳐요. 뭐 의견이 다 다르니까요. 근데 일제히 지금 여당 측 인사들이 조진웅 씨를 옹호하는 발언들을 잇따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소년 시절에 이미 처벌을 받았음에도 현재 다시 사회적인 책임을 요구하는 게 무리가 아니냐, 이런 의견들이 나오고 있어요. 대표적으로 더불어민주당의 김원이 의원이 페이스북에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청소년 시절의 잘못을 어디까지, 어떻게, 언제까지 책임을 져야 되냐. 박범계 의원도 한마디 했어요. 저는 이 말을 조금 풀어서 이해를 해보려고 노력을 했는데, 대중들에게 이미지화된 그의 현재는 잊혀진 기억과는 추호도 함께할 수 없는 거냐. 자, 과연 잊혀진 기억이라는 게 그 과거의 과오를 얘기하는 것 같은데 이게 누구에게 잊혀진 건지 좀 궁금합니다. 어, 성폭행이나 강도 피해를 당한 피해자 입장에서는 그게 잊혀졌는지 이걸 누가 결정하는지 좀 궁금하기도 하고요. 당연히 주진우 의원은 또 이에 또 반하는 의견을 냈습니다. 정의로운 척 위선으로 지금의 지위를 쌓았다. 피해자들은 평생 고통에 헤맨다. 자, 제가 좀 길게 얘기를 했는데 먼저 여쭤볼게요, 의원님.
네. 음.
어, 연예인, 물론 탑스타급 아주 유명한 연예인이 과거에 있었던 소년범 논란으로 물러났습니다.
네. 음. 예.
이게 정치권에서 이렇게 논쟁할 일인가요?
저는 정말 부당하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그리고 민주당 계열 분들이 지금 갑자기 조진웅을 옹호하고 나서는데 민주당이 맨날 내세우는 게 뭡니까?
네.
여성, 약자, 인권 아닙니까? 저는 이런 생각을 해봐요. 만약에 지금 조진웅 과거 보면은 주로 그 저 이재명 정부는 민주당 쪽 행사라든가 또 얼마 전 팔일오라든가 어 그런 캠페인, 민주당 계열의 캠페인, 진보 캠페인 이런 거 많이 나온 분 아닙니까?
네. 네.
저는 만약에 조진웅이라는 사람이 국민의힘 계열 행사 많이 나오고 뭐 반공 캠페인 열심히 하고 이런 만약에 연예인이었으면 어땠을까?
네. 음.
전 그런 생각을 해요. 예, 그런 생각 진짜 듭니다.
음.
왜냐하면 저는 이런 얘기 솔직히 안 하고 싶었는데 이 문제는 사실은 뭐 물론 논란이 있을 수 있습니다. 저 소년범 문제가 있는데 어 저는 이분이 좀 달라요. 왜 다르냐? 이분은 연예인이고 배우고 또 그다음에 이분이 출연한 영화라든가 여러 가지를 본다면은 어, 우리나라 항일이라든가 인권이라든가 이런 거 쪽에서 굉장히 많이 역할도 하고 그 이미지를 쌓아온 사람 아닙니까?
음. 네.
너무나 그동안 그, 그래서 그것 때문에 인기도 얻었고, 그런데 그런 그 대중의 그동안의 사랑과 인기에 딱 대비해서 볼 때 이분의 과거가 너무 그 대중들에게 배변감을 주잖아요.
네. 음. 음.
저는 그거에서 그 연, 특히 연예인이라는 직업은 그 대중을 인기와 대중의 시선을 먹고 사는 직업이에요.
네.
그런데 그 대중 자체가 모든 걸 떠나서 너무나 큰 배신감을 느낀단 말입니다.
음.
그러면 그거 자체로 저는 이게 무슨 법적인 정치적인 그런 차원에서 조진웅 씨가 이번에 은퇴를 선언했다고 보지 않습니다.
네.
한마디로 자신을 지탱해 주고 있었던 대중의 시선과 애정이 사라졌기 때문에, 그러니까 자연, 어떻게 보면 자연현상으로 본인이 은퇴를 선언하지 않을 수 없게 된 지경에 몰린 거예요.
네.
본질은 그겁니다.
네.
그런데 여기에 저는 딱 이런 걸 느껴요. 민주 두 가지가 느껴집니다. 어, 우리 편, 우리 쪽 열심히 위해서 뛰어준 연예인인데, 어, 우리가 좀 이건 좀 지켜줘야지.
음.
그 다음에 저는 이런 생각도 들어요. 지금 이, 이, 이거 지금 김원, 조원, 이, 저 누구니, 이분 옹호하는, 예를 들어 박범계, 예, 조진웅 씨, 박범계 이 사람, 이분이, 이 사람이 죄송합니다.
조진웅 씨. 네.
이 의원님, 이분도 과거에 학폭 논란이 있었잖아요. 바로 고교생 시절에.
음.
갈매기 조나단인가요? 네. 그 갈매기 조나단을 쓴, 뭐, 저 뭐냐, 그 작가가 본다면 정말 모독이라고 생각할 건데, <laughs> 그런 학폭에 해갖고 자퇴까지 한 사람은 연루돼서 자퇴까지 한 분 아닙니까? 그래서 이분 나중에, 이분도 인사검증할 때 다 문제가 됐어요.
음.
그, 어, 이런 분이 그 갑자기 그 과거하고 지금의 그 기억이 단절이 돼야 된다라는 거.
음.
지금 자기, 혹시 자기 변호 때문에 그런 거 아닌가? 저 이런 생각 듭니다.
음.
네.
설주완 변호사님, 변호사시니까 제가 하나 여쭤볼게요.
네. 음.
일단 어, 민주당 쪽에서 옹호 내지는 안타까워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미 처벌을 받았다.
네.
어, 과거의 과오에 대해서 처벌을 받았는데 사회적인 또 이런 재판을 받아야 되는 거냐, 이런 논리인 것 같거든요.
음. 네.
변호사로서는 어떻게 보세요?
상당히 좀 그 사건, 그러니까 굉장히 오래전 사건이긴 합니다만은 좀 사건이 좀 의아한 부분은 있어요. 그러니까 최근 만약에 그때 당시의 범행을 기준으로 지금 이걸 딱 이천이십오 년도에 갖다 놓잖아요.
네.
이건 당연히 소년 범죄로 끝날 문제가 아니에요.
네.
형사범, 형사범 처벌을 받습니다. 그러니까 소년범은 두 가지 트랙이 있습니다. 하나는 소년 보호 사건, 하나는 소년, 소년 형사 사건 이렇게 나눠지거든요.
네.
근데 보통 형사, 소년 형사 사건이라는 것은 보통 이게 그 어떤 벌을 주는 것보다는 어떤 이 친구에게 어떤 페널티가 되지 않게끔 해서 개선을 통하는 어떤 교육 방식을 통하도록 하는 건데, 이 당시 나이 기준이 십팔 세예요.
네. 네.
십사 세나 십오 세 근처도 아닙니다.
음.
거의 성인에 근접한 나이였고 음. 그 범행 자체도 강도 강간이에요. 그리고 무슨 장물취득, 그러니까 뭐 이것도 이, 우연히 일회성도 아닙니다.
음. 음.
어떤 차를 세 번이나
음.
음.
훔치고 그걸 통해서 여성을, 어, 피해자를 강간하고 그 또 강간 이후에 돈을 뜯었다는 거예요.
음.
아니 이런 범죄가 있었었는데 이걸 그냥 단순히 당시 어떻게 소년 보호 사건을 갔는지도 좀 의문이긴 해요.
네.
음.
어, 보통 이런 사건들이 소년 보호 사건으로 처, 처리되기가 굉장히 어렵거든요.
네.
대부분 그냥 일반 성인분과 똑같이 형사사건화 되는 게 정상이고, 형사사건이 됐다고 하면 단순히 몇 개월 그냥 뭐 소년원 갔다 오고 말았을까요?
음.
제가 봤을 때는 일반 성인 교도소에서 최소한 오 년 이상은 복역을 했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저는 이 그냥 변호사로 보더라도 아, 그 당시 구십사 년도였죠.
음.
구십사 년도의 어떤 그 분위기 자체가 지금보다는 성범죄에 조금 완화돼 있었고 경각심이 없었고 피해자 중심주의가 아니었던 시절이었기 때문에 이렇게 넘어갈 수 있었던 것이지, 그 행태, 그 범행 자체를 지금의 이천이십 년대 이후로 갖다 놨었으면 글쎄요, 조진웅 씨가 그러한 사실을 대중에게 알리고 배우를 할 수 있었을까요?
음. 네. 네. 음. 그러면 민주당에서는 왜 지금 다른 연예인들도 사실은 불미스러운 일들로 은퇴하는 사례가 왕왕 있잖아요.
네.
근데 이번 일에 대해서 이렇게 적극적으로 옹호하는 이유가 뭐라고 보세요, 변호사님은?
마치 그러니까 지금 진보 진영, 소위 좌파 진영의 어떤 그 이미지를 좋게 해주는 배우였다라고
네.
음.
생각을 하는 거죠.
네.
어, 우리가 뭐 소위 어떤 프로그램에서 홍범도 장군의 유해를 송환하는 과정에서 국민 배우 조진웅,
음.
음.
홍범도 장군의 유해를 같이 뭐 가져오다.
음.
그 당시 같이 갔던 분들이 누구십니까? 그 행사를 같이 기획하고 했던 분들이 지금 우원식 국회의장이에요.
음.
그렇다고 한다면 지금의 어떤 뭐 홍범도 장군은, 저는 홍범도 장군에 대해서 독립유공자라고 생각합니다.
네.
어, 그렇지만은 독립을 위해서 운동을 하셨긴 했지만 국민을 대표하는 배우가 돼버린 거예요, 거기서. 그렇기 때문에 그런 국민을 대표한다는 배우가 이러한 범행을 저지른 데 있어서 국민 배신감이 느껴진 건 당연한 거 아닌가요?
음.
그런데 소위 말하는 진보 진영 또는 좌파 진영의 어떤 이미지를 좋게 해준다는, 어, 활동을 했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어, 그 범죄, 과거의 범죄마저도 그냥 미화돼야 되고 희석돼야 된다.
음. 네.
이렇게 생각하는 게 저는 도대체 민주당 어떤 그런 옹호를 해주는 의원들에게 법치주의와 민주주의는 도대체 어디로 상, 어, 그, 다 휴지통에 버려다 버린 것인지
음. 네. 지금 이준석 개, 아, 마- 아,
저, 저, 음, 네, 맞습니다.
이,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음, 아, 네, 제가 좀 설 변호사님 그 지적에 또 한 가지 더 보충을 해드린다면, 이 조진웅은 지난해 십이월 삼일 날 계엄 직후에 에스엔에스에 영상으로, 아예 영상으로 올렸어요.
말씀하세요. 네.
윤석열 대통령이 국민을 향해 극악무도하게 비상계엄으로 민주주의를 파괴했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 그 다음에 또 티비에 나와가지고 어, 잘못된 것을 잘못됐다고 말하는데 부담을 느낄 게 없다. 아, 그리고 뭐 매니지먼트는 지금 내, 내 제작사는 나 지금 좀 이거 신경 쓰는데 어, 나 전혀 부담 안 느낀다. 이 정도로 강력하게 지금 어떻게 보면 이거 물론, 물론 이거 저 당연히 이렇게 발언할 수 있습니다.
음.
저 이거, 이거, 이거 비판하는 거 아니에요.
네. 네.
그러나 민주당 입장에서 제가 이렇게 본다면은 이런 것들이 다 아, 이거는 뭐 무조건 지금 그 사람이 저지른 죄나 정, 그런 거 전과 관계없이 이건 무조건 쉴드를 쳐줘야 되겠다.
음.
이런 마음이라면은 이건 이, 저는 이, 그렇다면 이 조진웅이라는 사람이 그 당시에 나름 그 계엄에 대해서 국민으로서 그렇게 소신을 밝힌 걸 오히려 모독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예, 진영 논리로.
사실은 민주당에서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네.
민주당에서 지금 장경태 의원도 음. 지금 성추행 의혹으로 논란에 휩싸여 있는 상황이잖아요.
그렇죠. 네.
네.
오히려 그런 상황에서 이런 옹호성 발언을 하는 게 도움이 하등 안 될 것 같거든요.
아니, 그,
민주당 이미지에도. 그런데 지금 박범계 의원 같은 경우에는 과거를 잊혀진 기억이라고 얘기를 하니까요.
아니, 그러니까 자기, 아니, 정말 이런 분들한테 물어보세요.
<laughs> 잊혀진 기억이라. 네.
자기 가족 중에,
네.
네.
자기 가족 중에 여성이 계세요. 그 여성이 조진웅과 같은 범죄자들한테 당했는데 그 조진웅 같이 나중에 이 사람이 죄값을 치르고 나와서 아주 유명한 배우가 됐어요.
네. 네. 네.
버젓하게 그런 사실 하나도 안 알리고 활동하다가 유명이 되고 정의로운 척해요.
아니 그리고 아마 성범죄 근절 캠페인도 나올걸요?
네.
아니,
그렇죠?
음.
그러면 그러한 피해자를 가족을 가지고 그런 분들이
그럼 네, 네. 음.
음.
용서하실 수 있으세요?
그리고 민주당이 항상 말하는 게 뭡니까?
음.
과거를 잊은 민족에게는 미래가 없습니다.
네.
그래서 민주당은요, 과거사 어디까지 갑니까? 동학농민혁명까지 가요. 동학농민혁명 유족한테까지 지금 보상금 줘야 된다 하는 사람들이에요.
네.
이런 사람들이 지금 불, 저 뭐냐, 그 피해자도 다만 지금 저 살아있고, 살아있는 정도가 아니죠. 사실 뭐 동시대인이고, 이런 지금 범죄를 세상에 감추겠다?
알겠습니다. 예.
기가 막힙니다.
얘기가 너무 나가는 것 같아서
네.
네, 네, 네.
다시 원점으로 돌아가면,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민주당에서 지금 안 그래도 장경태 의원 논란 때문에 좀 시끄러운데 이런 옹호성 발언 때문에 또다시 떠올리게 되잖아요.
네.
그것처럼 또 빌미를 줬어요. 지금 이준석 개혁신당 대표가 이렇게 얘기했어요.
음.
대통령은 괜찮고 배우는 은퇴를 해야 되는 모순이 생긴다. 라면서 또 대통령을 언급했거든요.
음.
이런 것들이 민주당에서 굳이 안 해도 될 말을 해서 이렇게 대통령에게까지 또 민폐가 되는.
당연하죠. 대통령도 옛날에 뭐 데이트 폭력이라고 주장하는 그 조카, 그 저 그런데 실은 보니까 너, 너무 끔찍해서 여기서 입에 옮길 수도 없는 범죄 아니었습니까? 그런 사람을 물론 조카라는 조카라는 이유였지만 어쨌든 변호를 하는 등 여러 가지 지금 이준석 대표가 그런 지적한 잘못, 과거에서 자유롭지가 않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이런 그 민주당은 보면은 어, 호미로 막을 거를 가래도 못 막게 이렇게 그 일을 벌이는 좀 그런 좀 관성 좀 문제가 있어요.
네.
특히 어, 어떨 때 문제가 있느냐. 김현지 실장 나올 때 항상 그런 문제가 나오고요.
네.
그다음에 대표적으로 이런 특히 성범죄 왜 이렇게 하긴 제가 볼 때 최근 몇 년 동안 전부 민주당에서 국민을 경악케 하는 성범죄 계속 나왔죠. 근데 그, 그것보다 더 놀라운 것은 그런 성범죄가 나올 때마다 심지어 민주당 여성 의원들까지 평소에 그렇게 선거 때는 여성 인권 뭐 이런 거 하던 분들이 일제히 가해자만 두둔하는 희한한 일들을 하는 그런 정당으로 낙인이 찍혔습니다.
네.
네.
네. 일단은 뭐 청소년 범죄에 대해서 우리가 뭐 너무 잔인하게 또 어떤 뉘우침과 다시 재기의 기회를 없애는 건 안 되죠.
음.
사회가 다 같이 공통으로 책임을 져야 될 부분이고, 하지만 이 얘기는 지금 소년범의 얘기는 조진웅 씨의 어 지금 제한된 얘기로 지금 나눈다는 점을 제가 다시 한번 밝혀드리고요.
네, 네. 음, 음. 음.
저희 영상 많이 시청해 주시고요. 좋아요, 구독, 댓글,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